안녕하세요. 사진하는 사람 이종훈입니다. 매번 스튜디오에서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컨텐츠를 찍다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밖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사진 이론 말고 촬영 실습이랑 관련된 내용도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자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제가 촬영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고, 제가 능력이 된다면 이렇게 소소한 일상 이야기도 좀 나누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렌즈 훔쳐보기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제가 촬영을 할 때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게 될 텐데, 제가 사진 찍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걸 포인트로 잡아서 사진을 찍는지를 여러분들께 지금처럼 보여드리면서 사진을 찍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어떤 걸 찍어야 되지, 뭘 찍어야 되지 라는 생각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 주제가 있어야 된다 라고 설명을 하긴 하지만 그게 참 쉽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디자인의 가장 기초적인 요소, 점선면을 발견하고 찍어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잘 발견할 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찍을 만한 그 꺼리를 발견하기는 비교적 좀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국립중앙박물관을 쭉 한 바퀴 돌아보면서 어떻게 점선면을 발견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장비를 좀 소개해 드릴까요? 제가 자주 쓰고 있는 소니의 알파 7 R5 장비고요. 20mm부터 70mm까지 지원하는 조리개 f4 렌즈를 가져와 봤습니다. 감도는 오토로 놓고 촬영할 거고요. 촬영 모드는 기본 A 모드를 사용할 겁니다. 최대 개방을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f4에서 5.6 왔다 갔다 하면서 쓰게 될 것 같고, 경우에 따라서는 8이나 11까지도 조금 조여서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출 보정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요거 가지고만 찍어 볼 거예요. 예전에는 가방에 광각 렌즈, 표준 렌즈, 줌 렌즈 되게 많이 들고 다니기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그런 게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때그때 툭툭툭툭 가볍게 찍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거창하게 생각하고 찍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부터 장비를 좀 단촐하게 가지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국립중앙박물관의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 건물의 외관을 보고 계신데 지금 요렇게 사각형으로 뚫려 있는 곳이 있고 그 밑으로는 검정색 대리석이 있죠. 그리고 바닥에도 이렇게 돼 있네요. 면 구분을 해보면은 바닥면 그리고 위에 돼 있고 가로선 검정색으로 나뉘는 그 대리석 턱을 기준으로 앵글을 한번 잡아 볼게요. 여기서 세로로 찍어야 예쁘겠네요. 자, 보시면은 수직 수평을 잘 맞추고 요렇게 하나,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 제가 저 벽면에 뚫려 있는 곳이 우측 상단에 몰려 있어서 그 몰려 있는 곳을 제 화면에서도 우측 상단으로 몰아보려고 이렇게 위치를 잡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수정하고 싶은 게 보니까요, 요 선 보이시나요? 요 선? 바닥에 보도블록으로 나와 있는 이 선이 저한테도 완전히 일자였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제 서는 위치, 카메라 위치를 이렇게 하면 일자가 됐네요. 그 상태에서 수직 수평을 잘 맞추고 찍으면 이렇게. 여기서 이 가운데 사람이 한 명 지나가면 참 이쁠 것 같긴 한데 여기가 많은 분들이 지나다니는 그런 자리는 아니라서 그렇게는 힘들 것 같아요. 자, 지금 앵글을 보시면요, 아까 제가 우측 상단 구석에 몰았던 저 구멍의 화면 가운데 오니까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지금같이 제가 중심으로 보고 싶은 요 대상이 한쪽에 이렇게 쏠려 있을 때, 그리고 전체적인 외형이 세로로 서 있을 때는 이렇게 화면 앵글도 세로로 잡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컬러보다는 흑백으로 바꿔서 보면 꽤 이쁠 것 같아요. 여러분, 저기 멀리에 그 공사장 보이시죠? 아마 강남 쪽인 것 같은데 저쪽도 촬영을 하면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저 밑에 건물이 지어지는 쪽이 아니라 저기 하늘에 보이는 그 크레인이 쭉 뻗어 있고 거기 끝에 달려있는 저 고리들만 촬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20에서 70mm 정도로는 한참 부족하거든요. 근데 제 이 카메라는 화소수가 좀 많이 높은 카메라라서 나중에 크롭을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일단 70mm로 최대한 당겨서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크레인이랑 하늘만 걸쳐서 찍고 싶어서 이렇게 노출 보정을 지금 좀 많이 돼 있긴 한데 마이너스 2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롭한 결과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한번 보죠. 지금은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좀 보기 쉬우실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요 바닥에 면이 너무 많아요. 전 이걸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요 하늘이랑 요 대리석 바닥, 그리고 여기 유리에 살짝 반사되는 구름이 화면의 중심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면과 면이 대비를 이룰 것 같아요. 자연적인 요소랑 인공적인 요소, 그리고 인공적인 요소 안에 들어오는 자연 요소. 앵글을 살짝 올려 볼게요. 올리고 수직 수평이 마찬가지로 조금 잘 맞게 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저 위에 유리면에 반사되는 하늘이 꽤 멋지네요. 여기서도 그냥 이 위치에서 촬영하면 선이 되게 복잡하게 촬영되기 때문에 사진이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저기 반사되는 장식체의 가운데선과 요 면의 가운데선을 최대한 맞출 수 있는 위치, 제 눈으로 보기엔 지금 이 위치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다가설게요. 다가서고 광각으로 저 은색 위에서부터 아주 멀리까지 높이까지 촬영을 하면 이쁠 것 같습니다. 초점 위치는 가운데로 맞출게요. 여기서는 조리개를 조금 조여주면 좋을 것 같네요. 조리개 11에 놓고 타이트하게도 하나 찍어 볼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마 저게 가로등 역할을 하는 요소겠죠? 요 화강암으로 된 벽면에서 저기 하나를 놓고 보면은 쟤를 점으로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여기 얘 있는 거 하나, 둘, 세 조각을 기준으로 촬영을 하면, 제가 예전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참 많이 찍고 다녔거든요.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눈으로 발견하는 연습을 계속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래서 점, 선, 면, 패턴, 질감 이런 요소를 사진으로 어떻게 찍을 수 있지? 찍으려면 일단 볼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엄청 많이 찍었었습니다. <laughs> 옛날 생각나네요.
여기 정말 많은 분들이 촬영을 하는 그런 공간이죠. 저기 너머에 서울타워와 남산과 역광, 국립중앙박물관 건물을 프레임으로 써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죠. 요런 식의 액자식 구성으로요. 근데 저는 여기 보이는 요 꽃을 걸어서 한번 찍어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물론 심도를 다 확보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재밌는 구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여기서 저기 혼자 있는 분을 촬영할 때 배경을 최대한 단순하게 할 수 있는 위치를 찾는 거예요. 아까보다는 이 위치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주변 사람들이 오기 전에 뜬금없이 있는 저 콘을 같이 넣어도 괜찮은 구성이 될 것 같네요. 사람들이 다시 오니까 좀 기다렸다가 틈을 이용해서 보자. 저기 앞에 지금 어떤 분이 걸어오고 있는데 저분을 찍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역광입니다. 프레임을 먼저 만들어 놓고요. 맞네요. 오케이. 여기 홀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온 공간인데요. 지금 이쪽 공간은 밝고 여기는 그림자가 져 있잖아요. 여기서 노출 보정을 마이너스로 조금 하면은 안쪽이 더 훨씬 어두워지고, 그쵸? 그리고 저 경계선에 서 있는 분들이 훨씬 더 존재감이 빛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찍어 볼게요. 세로로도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저기 네 분이 서 있는 게 너무 재밌는데요. 자, 두 분으로 줄었습니다. 서로 상관없는 두 명이지만 제 사진 속에서는 의미 있는 사람들처럼 비치겠죠? 자, 한 분으로 줄었어요. 제가 원하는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초점을 맞춰주고 이렇게. 오케이. 하나 더. 좋네요.
자, 오늘 이렇게 사진 찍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촬영할 때 사실 뭐 대단히 많은 생각을 하면서 하진 않아서 사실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이렇게 도는 생각들이지 그거를 말로 설명하면서 촬영을 하진 않다 보니까 조금 어색하긴 했는데요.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이런 콘텐츠도 틈틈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떤 이야기도 좀 해달라 이런 의견이 있으시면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